가출 청소년을 협박해 성매매를 시켜 돈을 챙겨온 10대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네, 이들은 피해 청소년들에게 성매매를 하지 않을 경우 일본에 팔아넘기겠다고 협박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임광빈 기자입니다.
서울 관악구의 한 원룸에 경찰이 들이닥칩니다. 방 안에는 이렇다 할 가재도구 하나 없이 이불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17살 장모군 등이 가출한 10대 청소년들에게 잠자리를 제공하겠다고 유인해 머물게 한 곳입니다. 경찰 조사 결과 장군은 지난 1월 소년원 동기들과 함께 SNS를 통해 접근한 15살 A양 등 2명을 이 집에 데려와 열흘에 걸쳐 강제로 성매매를 시켰습니다. 스마트폰 메신저를 통해 접근한 남성들에게는 한 번에 10만 원에서 20만 원씩을 받고 하루 두세 차례씩 성매매를 알선해 수백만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 운전 면허도 없이 렌트카를 빌려 서울을 비롯해 경기 일대로까지 원정 성매매를 알선했습니다. 나름의 생활규칙도 만들어 이를 지키지 않을 때는 주먹과 빗자루 등으로 폭행했고 성매매를 하지 않으면 일본에 팔아 넘기겠다고 협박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양 등에게는 성매수 남성이 샤워하러 들어가면 휴대전화나 돈을 훔치라고 시켰습니다. 이렇게 챙긴 돈은 모두 유흥비와 생활비로 탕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성매수 남성으로부터 현금을 도난당했다는 신고를 받고 수사하던 중 이들을 검거한 경찰은 장군 등 4명을 구속하고 17살 김모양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연합뉴스TV 임광빈입니다.
군 복무 중 동성 선임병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한 남성이 전역 후에도 사회에 적응을 하지 못하다가 방화범으로 붙잡혀 징역형을 선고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네, 수차례 자살까지 시도했던 이 남성은 법원으로부터 치료 감호를 선고받았습니다. 정호윤 기자입니다.
10년 전 군에 입대한 A씨는 동성 선임병들로부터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자해와 자살 시도를 하며 적응 장애 진단을 받은 A씨는 국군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았지만 상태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도 수차례 자살 시도를 했던 A씨는 결국 입대 1년 7개월 만에 현역 부적합 판정을 받고 전역했습니다. 하지만 전역 이후에도 A씨의 불안한 증세는 계속됐습니다. 2008년엔 북한 사이트의 글을 복사해 다른 사이트로 옮기다 적발되면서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으로 조사를 받았고 이후 정신병원에 입원해서도 자해를 거듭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가까스로 직장 생활을 시작했지만 불행의 그늘은 이번에도 A씨를 피해가지 않았습니다.
고시원에서 생활하던 A씨는 월세가 밀려 독촉을 받던 중 주인이 짐을 창고에 치워놓자 홧김에 불을 질렀습니다. 방화 혐의로 기소된 A씨는 1심에서 징역 1년 6월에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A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범행 당시 A씨의 정신상태는 정서 불안정과 인격장애 등으로 인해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A씨에게 정신적 장애가 있는 범죄자에 대한 보호 처분인 치료 감호를 선고했습니다. 예기치 못했던 아픔에 인생의 나락까지 경험한 A씨는 사회와 격리된 채 치료를 이어가게 됐습니다. 연합뉴스TV 정호윤입니다.